최근 국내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차세대 전력반도체 웨이퍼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십일 한국원자력연구원 연구팀은 전기차나 신재생에너지 설비 등의 핵심 부품으로 쓰이는 탄화규소 반도체 웨이퍼 대량 도핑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를 이용해 탄화규소 반도체 웨이퍼를 한 번에 천 장 이상 대량으로 도핑했습니다. 또한 중성자 도핑 균일도를 기존 탄화규소 웨이퍼의 균일도보다 열일곱 배 높은 수준으로 만들어냈습니다. 탄화규소는 단단하고 고온에 강하며 전력 변환 때 손실이 적고 높은 전력에 대한 제어 능력이 실리콘 대비 육백 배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연구는 탄화규소 소재의 웨이퍼를 작게 자른 소형 반도체 칩 단위에서 실험하는 수준이었는데, 원자력연구원은 상용되고 있는 탄화규소 웨이퍼 천장을 한꺼번에 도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원천 기술은 국내 유일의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를 이용한 중성자 핵변환 도핑 기술이 핵심입니다. 부도체인 탄화규소 단결정의 중성자를 쪼여 원자핵 중 극미량을 인으로 변환시켜 반도체로 만드는 원리인데요. 이렇게 하면 인을 직접 투입하는 일반적인 화학 공정보다 인이 균일하게 분포하게 되는데, 이러한 장점 때문에 엔티디는 고전압, 고전류를 제어하는 초고품질 전력반도체 소자 생산에 주로 사용됩니다. 또한 이 도핑 기술로 중성자 도핑 균일도를 일 퍼센트 이내로 유지했습니다. 알알지는 웨이퍼 도핑 농도를 판별하는 지표로 영에 가까울수록 도핑 농도가 균일합니다. 기존 탄화규소 웨이퍼의 상용 도핑 균일도는 육 퍼센트 수준인 반면 이번 기술에선 도핑 균일도를 영 점 삼오 퍼센트 수준으로 끌어올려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탄화규소 ingot을 담는 도핑 장치를 이용해 하나로 수직 조사공에 직경 사 인치 웨이퍼 천장을 넣는 방식으로 대량 공정이 가능합니다. 원자력연구원 관계자는 중성자 핵변환 도핑은 연구로를 이용해 원소를 바꾸는 이십일 세기 연금술이라며 세계 최초라는 이름에 걸맞게 다가오는 차세대 전력 반도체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는 데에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성과로 한국이 차세대 전력 반도체 기술을 선도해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